들어오시면 바로 들어가실 거예요? 방문해서 여기 이제 경광 설치한 겁니다.
점포를 대상으로 안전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올해 네.
처음 시범.
시판 중인 경광등 제품과 비교를 하면은 본
알겠습니다. 네, 신발 벗으시고요.
안녕하세요.
예, 예.
신발 신고 못 들어가는구나.
벗으시고. 예.
예, 안녕하세요.
오하정 대표입니다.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아, 이게 혼자 딱 하시는구나.
<laughs> 네.
네.
저희가 워낙 1인 점포에만 이걸 배부해가지고요. 같은 옷이라고 엄청 좋아하시네요.
아, 그래? <laughs> 아니, 난 태어나서 네일샵엔 처음 들어와 봐.
<laughs> 아, 그러세요? <laughs>
<laughs> 아, 이게 전부 매니큐어예요?
네, 이게 다 매니큐어예요.
오, 그렇구나. 이 정도로 이렇게 훤하면은 이렇게 불안하지는 않겠다, 여기는.
근데 옆에 주변 술집이 많아가지고.
아, 술집이 많으면은 술 취한 사람들 왔다 갔다 하다가 혹시 불쑥 들어올까봐.
네. 그런 비슷한 경험도 있고. 네.
예, 그래요. 하여튼 뭐 여성분이 혼자 하는 1인 가게의 경우에는 조금 불안할 수 있다는 생각에 이 사업을 하는 건데, 예, 어떻게 하는 건지는 알고 계시죠?
네.
이 안심경광등 사업.
아, 네네네.
이게 어떻게, 이 저 스위치는 어디다가?
여기 보시죠.
네.
목에 지금.
목에 걸고 있고, 그다음에
아, 이게?
이게 스마트 허브고요.
이게?
예, 예.
예.
이게 이제 요 비상벨하고 경광등을 연결시켜주는 기능을 하고요.
아, 이걸 목에다 달고 계시다가 이 사람은 바로 이렇게 하면, 아니 원래 뭐 이 저 하시는 분들이
예, 쌤 말씀하셔서 이게 예, 예, 비상벨입니다. 가지고 다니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한데 저희가 이제 네, 쌤 말씀하셔서 목에 거는 것도 가능하게 했습니다.
두 가지로 다. 아, 그러니까 나는 처음에 이걸 생각을 했는데 목에 거는 게 제일 편하다.
네, 네.
네.
의외로 이것보다는 저렇게 이 탁자 위에 놔두는 걸 더 선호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이게 일할 때 아무래도 이제 예.
걸리적거리니까.
걸리적거리니까, 예, 예.
아, 일의 성격에 따라서는 이게 좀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예.
방해가 될 수도 있겠네.
두 가지 종류로 했습니다.
아, 어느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본인은?
<laughs>
저요? 저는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누르는 거?
네네.
아, 이렇게 저걸 누르는 거예요? 아니죠, 이걸 누르는 거지.
신고는 여기 스마트 허브도 가능하고요.
네, 일단만.
이것도 가능하고 또 요것도 가능하고.
오세훈 시장님께 한번 들어보시죠.
네네네. 그렇습니다.
세 가지를 다 동시에 쓸 수 있는 거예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예. 스마트 허브로 눌러도 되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이제 이동할 때 주머니에 있거나 이럴 때도 쓸 수 있고 목에 걸고도 할 수 있고.
요거를 쓰면은 경찰로도 가나?
자치구 CCTV 관제센터에서 봐가지고 예, 그게 이제 경찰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CCTV 관제센터.
이따 그거 시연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바깥에 경광등 돌아가고, 그 다음에 자치구 쪽으로 연결이 돼서.
그렇습니다. 예. 관제센터로 가서 중구 관제센터가 나오고 중구 관제센터에서 경찰하고 연결돼서 경찰이 이제 출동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또 설명 들으시고 실제 시연하는 거 보시면 이제 점포주께서는 여기 계시다가 이제 저희가 괴한이 침입했다 가정하고 눌러주시라면 이제 누르시면 그때부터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요게 저희 거고요.
아, 요게 업그레이드 한 거예요?
요게 이제 기존에 있던 거. 예, 예.
아,
일단은 또 설명 좀 들으시죠.
예.
네, 네.
네,
누가 설명해?
우리 과장이
아.
네, 양성평등 담당은 하동준입니다.
설명할 겁니다. 네, 네.
무더운 날씨 안심경광등, 비상벨, 스마트허브, 사인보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위급 상황에서 있습니다. 시판 경광등은 점멸등과 사이렌 소리 발생 기능만 갖고 아울러서 위험 알림 문자 전송 기능도 같이 있습니다. 또 아울러서 사이렌 소리도 기존 제품에 비해서 크게 향상이
중구청 종합안전센터는 구청에 있는가? 네네네.
그리고 지금 전화를 받지 않기 때문에 비상 상황으로 인지하고 경찰 측에 출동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구청 관제센터에는 항상 몇 명이나 근무를 하는 거예요?
구청 안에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주간에는 경찰하고 그다음에 직원, 센터 요원들이 2명, 4명은 항상 있고요.
두세 명? 네 명?
네네, 예. 그리고 이제 또 밤에 저희가 내년에 좀 인력을 늘려야 돼요.
경광등이 이렇게 울리면 이제 지나가던 행인이라도 좀 들어와 주십사 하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뜻이니까 2, 3분 정도 경찰 출동할 때 걸리는 시간 동안은 이제 행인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시면 도움이 돼요.
네네네.
네, 지금 경찰차가 출동을 했고요.
네. 네, 이것으로 일단 간략하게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그럼.
근데 이게 더 위기 상황에는 더 확실하게 의미가 전달될 것 같기는 해요. 그죠? 자, 1인 점포주 화이팅!
화이팅!
네, 작년에 이른바 묻지마 범죄, 그러니까 이상 동기 범죄가 빈발한 적이 있습니다. 사실 그 무렵에 나왔던 아이디어인데 그동안의 준비 기간을 거쳐서 이제 드디어 시범 사업을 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 자영업자 비율이 매우 높고요. 소상공인 여러분들이 많으신데 요즘에 인건비 문제 때문에 혼자 근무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여성들의 경우에는 혼자 근무하시다 보니까 늘 술 취한 남자가 갑자기 뛰어들어온다거나 어떤 그 범죄의 가능성이 있는 분들이 갑자기 들어와서 위해를 가할 가능성에 대해서 항상 의식을 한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늘 불안하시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 행정적인 지원이 꼭 필요하겠다 하는 판단을 했고요. 그래서 오늘 시연을 보신 것처럼 이 안심 경광등을 업소 바깥에 설치를 해서 큰 경보음과 함께 지나가던 행인들께 일단 위급 상황을 알리고, 그리고 바로 경찰로 연락이 가도록 조치를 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최대한 빨리 경찰이 출동을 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는 체계를 만드는 게 굉장히 긴요했습니다. 이제 한 5,000명 정도의 점포주들께 나눠드렸고요. 이제 이번에 시범 사업을 하게 되는데, 이번 시범 사업 그 성과를 보아가면서 또 아마 모르긴 몰라도 시범 사업을 하게 되면은 좀 더 기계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부분이 생길 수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런 부분을 좀 더 보완을 해서 올해 말에 예산에 반영해서 내년에는 본격적으로 물량을 좀 많이 확보할 생각입니다. 그렇게 해서 혼자 영업하시면서 불안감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안심하고 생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다 하는 게 서울시의 계획입니다.